안녕하세요. 공호동 주민 여러분, 공호동 문화팀장입니다. 이제 곧 설날이 다가오는데 설날 같은 명절이 다가오면 정말 바빠지는 분들이 있죠? 네, 바로 택배기사분들인데요. 지금 민원 얘기는 경기도 용인시에 있는 한 고급 아파트 단지로 새벽에 배송을 가는 기사분의 얘기입니다. 달빛도 없는 깜깜한 새벽, 차가 많이 다니지도 않는 나지막한 산 위에 있는 아파트로 새벽 배송을 간다고 생각해보면 저라면 정말 온갖 상상들을 하게 될 것 같은데요. 가족의 생계에 도움이 되기 위해서 투잡으로 뛰었던 한 아빠의 얘기입니다. 그럼 민원 업무 시작하겠습니다.
이천십팔 년 일월쯤 정도로 기억이 됩니다. 회사 일을 마치고 집에 오면 보통은 여덟 시 정도 되고 저녁 식사를 하고는 새벽 배송 일 때문에 두 시간 정도 눈을 붙입니다. 그리곤 열한 시까지 택배회사에 도착해 배정받은 지역을 확인하고 짐을 싣고 출발을 합니다. 제가 알기로는 배송지는 랜덤이라고 들었는데 이상하리만큼 일주일 중에 사 일 정도는 같은 지역을 배송하게 되었습니다. 익숙해지니깐 편하고 좋았지만 도로 인접 지역이 아니라서 그런지 배송 갈 때마다 소름이 많이 돋아나곤 했습니다. 그날도 평상시와 똑같이 정해진 시간대로 배송을 해야 되기 때문에 새벽 두 시경에 도착을 해서 한동 한동 배송을 시작하였습니다. 아파트 옆으로 제법 큰 산이 있어서 밤에 가면 부엉이 소리 같은 소리, 바람에 나뭇잎이 흔들리는 소리가 종종 들려오곤 했는데 이날만은 뭔가 이상했습니다. 밤 하늘에 구름 한 점도 없는 맑은 날씨였고 한겨울 추운 바람도 세차게 불지도 않았습니다. 그런데 그날은 새소리, 바람소리 하나 들려오지 않는 정말로 이 세상에 나만 남은 것 같은 느낌이 들기까지 했습니다. 속으로 빨리 여기 끝내고 가야겠다 라고 생각했습니다. 아파트 단지 중 차로 들어갈 수 없는 떨어진 동이 있어서 캐리어에 택배를 올리고 아파트 외곽길로 해서 걸어가던 길이었습니다. 자주 가던 길이지만 그날따라 스산해서인지 이어폰을 귀에 꼽고 앞만 보고 캐리어를 끌고 빠른 속도로 가로지르고 있었습니다. 깜깜한 외곽길을 캐리어 끄는 소리와 함께 빠른 속도로 걷고 있을 때였습니다. 시선은 분명 정면으로 보고 있었지만 오른쪽 시선에서 하얀 무언가가 움직이는 것이 느껴졌습니다.
덜컥 겁이 났지만 안경에 반사된 가로등일 거라고 생각하고 애써 시선을 돌리지 않았습니다. 별거 아닐 거라고 생각했지만 뼛속에서부터 몰려오는 소름은 어떻게 할 수가 없었습니다. 쳐다보지 말자, 쳐다보지 말자 라고 속으로 얘기했지만 시선은 자꾸 오른쪽으로 향하기 시작했습니다. 보면 큰일 날 것 같아 고개를 숙이고 핸드폰만 쳐다보면서 배송지로 빨리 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아까 전까지는 들리지 않았던 소리가 들리기 시작했습니다. 바람 소리도 아니고 사람 소리도 아닌 뭔가 오싹한 소리가 귀에 들려오자 저는 그냥 무심코 소리가 나는 곳을 돌아보고 말았습니다. 처음엔 뒤에서 나는 소리인 줄 알고 뒤를 돌아봤지만 어둑어둑한 길에는 저 이외에는 아무도 없었습니다. 그러던 중 무심코 산을 쳐다볼 때였습니다. 겨울이라 산에는 이미 잎이 다 진 뒤라 앙상한 나무들만 있었습니다. 산 중턱쯤이었을까? 어두운 배경에 뭔가 이질적으로 하얀 무언가가 바람에 나부끼듯 펄럭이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자세히 보려고 했지만 너무 어두웠고 제자리에서 가만히 펄럭이고 있어 혹시 비닐이 바람에 날아가 걸린 게 아닌가 싶었습니다. 아, 비닐이구나 하면서 무시하고 다시 음악을 틀고 걸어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아까 봤던 그 비닐을 보고 싶었는지 뒤를 돌아봤는데 분명 어느 정도 걸어왔을 텐데 그 흰 비닐은 같은 거리를 유지하고 있는 듯 싶었습니다. 뭔가 기분이 이상했지만 날도 이렇고 춥기도 하고 피곤하니 헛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겁이 벌컥 나면서 걸음을 빨리 재촉했습니다. 그러면서 뒤를 흘기 쳐다보는데 분명 가만히 있었던 것 같은 비닐이 나의 뒤를 쫓아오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제자리에 서봤더니 그 흰 비닐도 제자리에서 펄럭거리고 있었습니다. 평상시에도 공포영화 매니아로 웬만한 무서움에는 괜찮다 생각했지만 그건 나만의 생각이었습니다. 저건 그냥 비닐 아니다 라는 생각이 들었고 그냥 캐리어는 버려둔 채 택배만 들고 냅다 뛰기 시작했습니다. 보이진 않지만 그 비닐도 저를 따라오는 듯한 기분이 들었습니다. 달리다 보니 산길과 내가 뛰는 길이 조금씩 가까워지는 것 같았습니다. 무심코 뛰면서 그 산길을 쳐다봤는데 그만 다리가 풀려 주저앉을 뻔했습니다. 그건 흰 비닐이 아니라 흰 소복 같은 걸 입고 있는 여자가 그 어두운 산길을 두 팔을 벌린 채 나의 뛰는 속도에 맞춰 뛰어오고 있었습니다. 점점 산길과 내가 뛰는 길이 하나로 합쳐지기 시작했고 멀리 떨어져 있을 때는 몰랐는데 점점 가까워지자 안 들리던 소리가 똑똑히 들리기 시작했습니다.
여자는 비명소리를 내면서 저의 뒤를 따라오고 있었고 저는 비명도 못 지르고 도망가기 시작했습니다. 그렇게 뛴 지 얼마 되지 않아 눈앞에 보이는 아파트 입구로 들어가 문을 닫고는 이 층 계단에서 숨죽이면서 숨기 시작했습니다. 숨죽이면서 그 귀신이 들어오나 살펴봤지만 아무 낌새도 없었습니다. 시간이 한 오 분쯤 흘렀을까? 조금 안정이 된 저는 계단 위 아래를 살펴봤지만 그 귀신은 따라오지 않은 듯 보였고 계단실에 있는 창문으로 밖을 쳐다봤지만 푸른빛에 등만 아파트 길을 비추고 있었습니다. 안도의 한숨을 쉬며 밖으로 나와 주위를 살펴보며 마지막 배송지로 빨리 뛰어갔습니다. 다행히 마지막 배송이 마무리될 때까지는 그 귀신은 보이지가 않았습니다. 놀란 가슴을 쓸어내리며 그렇게 내 차에 도착해 시동을 걸고 아파트를 빠져나가고 있었습니다. 깜깜하고 어두우니 혹시나 해서 차 미러들을 살펴보면서 조심스럽게 단지를 빠져나가고 있었습니다. 그렇게 나오다 보니 귀신과 마주쳤던 그 길로 나오게 되었습니다. 빨리 여길 나가야겠다 생각하고 있던 나는 우연히 뒤를 보기 위해 백미러를 보게 되었는데 나는 차 안에서 비명을 지르게 되었습니다. 백미러에는 아까 봤던 그 여자가 후미등에 비쳐 붉은 모습을 하고 뒤에 바짝 붙어있는 채로 서 있던 것이었습니다. 저는 악셀을 꾹 밟아 속도를 내어 아파트를 빠져나갔지만 여자는 팔을 벌린 채 제 차를 뒤따라왔습니다. 다행히 아파트를 빠져나가자 뒤따라오던 여자는 곧 보이지 않게 되었고 그렇게 저는 택배사로 바로 운전해 갔습니다. 그리고는 그 아파트에서 있었던 일을 설명하고 택배 더 못하겠다고 하자 그들은 마치 알고 있었다는 듯이 단답형으로 그렇게 하세요 라는 말을 할 뿐이었다. 저는 화를 내면서 나오는 길에 택배사 직원들이 모여서 수군덕대는 소리를 듣게 되었습니다. 그들은 거기 진짜 귀신 있나 봐? 그쪽 담당 사람이 몇 명째 바뀌는 거야? 라며 자기들끼리 얘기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제서야 그들이 왜 저를 랜덤으로 안 하고 고정으로 그 지역을 할당했는지 알게 되었습니다. 나중에 우연치 않게 그 주위를 가게 된 적이 있었는데 그 산 반대편으로 공동묘지가 있었습니다. 그걸 알게 되는 순간 어찌나 소름이 확 올라오던지요. 지금도 새벽에 누군가는 비명을 지르면서 새벽 택배 배송을 하고 있을지도 모르겠군요. 담당자들만 알고.
저라면 택배고 뭐고 다 집어던지고 도망쳐왔을 텐데요. 아무도 없는 심야에 택배 배달 일은 아무나 할 수 있는 게 아닌 듯 싶습니다. 가장이라는 무게가 느껴지네요. 이상으로 문화팀의 업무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민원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